안녕하세요, 랄라예요. 오늘 해볼 게임은 Bunny Pancake. 귀여운 동물 카페에서 디저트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영상을 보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오, <laughs> 테이블에, 아, 귀엽다. 어, 이 고기는 당연히 사자 거. 어, 이거 고기 사자 거. 아, 저 파란색 게이지가 차기 전에 오, 각자의 음식을 배달해야 하나봐요. 오, 이 안 시킨 음식은 오, 위쪽으로 올려버리고, 아, 오른쪽. 오, 뭐야, <laughs> 배가 터지는 거냐고. <laughs> 그런 거였어. 귀여운 동물들에게 음식을 오, 제공하고 배가 터질 때까지 먹이는 거였어. <laughs> 그랬군. 어, 게임 방법 확인. 오, 잘 가고 있어요. 오, <laughs> 말도 사라졌다. 어, 다시 왔네요. 어, 토끼는 팬케이크를 먹는군요. 오, <laughs> 말은 차를 마시고. <laughs> 엄청 귀여워. <laughs> 오, 근데 저, 어, 이, 이건 또 뭐야? 이건 아무나 줘도 된다고? 오호, 그렇군. 누구한테 줄까요? 토끼! <laughs> 팬케이크, 좋아. 오, 없어졌다. 야옹이가 다시 왔어요. 어, 그렇군. 어, 이거는 아무도 안 먹는 건데? 아, 아무도 안 먹는 걸 주면 멈추잖아? <laughs> 게임이 끝나버리네요. 뭐야, 왜 이렇게 짧아? 오, 서빙하는 시간이 엄청 짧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. 빨리빨리. 오, 꿀. 곰한테 줘야지. 어서, 어서. 오, 헷갈리지 않게 오른쪽 왼쪽을 빠르게 판단해야 돼요. 왼쪽. 좋아. 오, 토끼다. 다시 팬케이크. 꿀. <laughs> 갔다. 오, 사자 다시 돌아왔네요. 오, 고기 나왔어요. 여기 토끼. 이것도 토끼. <laughs> 이건 사자. 오, 좋아. 토끼. 오, 토끼 배 터질 것 같아. <laughs> 사라졌군. 오른쪽 계속 손님으로 오고 있으니까 괜찮아요. 곰돌이 음식이 안 나오네. 어, 이건 말 거. 어, 이 도넛은? 오, 아무나 먹어도 돼. 오, 좋아. 이 다른 음식이 나올 때 조금 헷갈리고, 오, 시간이 점점 짧아지기 때문에 좀 더 빠른 판단으로 <laughs> 음식을 먹여줘야 합니다. 오, 이 꿀꿀이 맛있는 거 먹네. 역시 먹을 줄 아는군. 맛있어 보여. 뭔가 브라우니 같아. 오, 고기 먹어 사자야. 여기 꿀꿀이 것도. 꿀꿀이 <laughs> 많이 먹어라. 다들 많이 먹으라고. 오, 어, 이 케이크는? 아이, 뭐야. 아무한테나 주면 안 되는 거였잖아. 어떤 거 보너스인데. <laughs> 아이, 어, 급박해. <laughs> 빨리 하지 않으면 게임이 바로 종료돼 버리니까 어, 나오는 대로 빨리 주겠습니다. 오, 고양이. 어, 됐다. <laughs> 토끼 나왔어요. 팬케이크. 오, 꿀. 이거는 왼쪽, 오른쪽, 왼쪽. <laughs> 단순한데 재밌네요. 오, 그리고 그림이 너무 귀여워. 그리고 생각보다 난이도가 있어요. <laughs> 나름 빨리 해야 한다고. 이 초가 점점 짧아진다고? 이게 느린 모드도 있던데. 오, 혹시 처음 하신다면 느린 모드를 추천합니다. <laughs> 저는 어, 이 빠른 모드가 재밌어요. 어, 이거 아무나 먹어도 되지. 오케이. 아잉, 끝났네. 오늘은 여기까지. 오늘은 Bunny Pancake Game을 해봤어요. 랄라TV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
그럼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!